속리산 입구에 위치한 오리숲길입니다. 왜 오리숲길인가 싶었는데 십리의 절반이라 오리숲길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려와 대로로 나가니 비빔밥 식당들이 줄지어 서 있었는데 그중 역사가 깊어 보이는 비빔밥 식당에 가봤습니다. 일단 기본 산채 비빔밥을 시켰는데요. 같이 나온 된장찌개와 환상의 조화를 이뤄 맛있게 먹었습니다만 가격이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욕심이 깊었는지 버섯 빈대떡을 시켰는데 배가 불렀는데도 맛있었습니다만 가격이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관광지이니 혼자 가시지 마시고 단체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